올바른 원칙을 세우고 변함없이 지켜온 기업. 바른 원칙으로 전 세계를 향하는 기업. 고객과 함께 성장하고 아낌없이 나누는 기업. 우리는 애터미입니다. 이천구 년 설립 이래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애터미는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매출 이조 이천억 원 달성, 글로벌 회원 천오백만 명 돌파. 고객 감동을 넘어 고객의 성공을 제일의 목표로 삼아 달려온 애터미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것. 애터미의 경쟁력은 유통의 본질에 있습니다. 애터미가 창업 이래 지금까지 실천해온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 철학은 건강식품, 뷰티, 리빙, 식품, 패션, 가전 등 애터미의 모든 제품에 담겨 있습니다. 누적 매출 이조 원 돌파. 국내 건강기능식품 수출액 일 위에 오른 헤모힘. 단일 품목으로 이십일 개 국제 특허를 취득하며 건강기능식품의 독보적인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출시 후 매년 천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업계 최고의 베스트셀러 화장품이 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는 화장품 업계 최초 특허청으로부터 세종대왕상을 수상한 데 이어 이천이십이 년 산업통상자원부가 선정하는 차세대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소재와 기술로 재탄생한 또 하나의 명품 화장품 더페임 역시 애터미의 제품 철학이 반영된 제품으로 소비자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모든 기업 활동에서 고객 중심의 경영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은 업계 유일한 소비자 중심 경영 이 회 연속 인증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미국 법인을 시작으로 아시아, 남미, 오세아니아, 유럽 등의 스물다섯 개 법인을 오픈한 애터미는 전 세계 천오백만 회원이 함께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애터미는 매년 꾸준한 수출 실적으로 삼억 불 수출탑을 수상, 이천이십일 년 누적 수출 십억 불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브라질, 몽골, 우즈베키스탄 법인을 오픈했으며 이십삼 년 독일을 시작으로 향후 오 년 내 스무 개 법인 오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에 부합하는 제품을 수급하여 애터미 글로벌 판매망을 통해 공급하는 글로벌 sourcing, global sales, 지에스지에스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회사가 직접 세미나를 운영하고 개인의 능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성공할 수 있게 해주는 애터미의 성공 시스템은 애터미만의 차별화된 성장의 원동력입니다. 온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차세대 유통방송국으로 시공간을 허물어 전 세계 회원들에게 애터미의 비전을 제시하는 월드 세미나, 비즈니스와 문화를 융합한 엔터테인먼트 and 미디어. 애터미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글로벌 성공 시스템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애터미는 합력사가 품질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납품 후 일주일 이내 현금 결제, 운영자금 무이자 지원, 공동의 품질관리 시스템 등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이를 통해 동반 성장의 선순환 문화를 만들어 나갑니다. 나눔은 기업이 반드시 해야 할 사명입니다. 애터미는 사회 구성원 모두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회사와 임직원, 합력사와 회원이 모두 함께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나눔이 필요한 곳에 글로벌 법인이 하나 되어 모두의 행복을 그려나갑니다. 원칙을 지키며 새로운 유통 문화를 만들어가는 기업. 세계인의 신뢰를 받으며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기업. 고객 감동을 넘어 고객의 성공을 꿈꾸는 기업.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우리는 자랑스러운 애터미입니다.